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다 함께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제가 아직 인격적으로 다 무르익지 못할 때 이해하기 힘든 말 중에 하나가 어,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이겨봐야 얻을 게 없다. 이런 말이었어요. 왜 이기는데 얻을 게 없지? 아, 근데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결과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만나는 관계예요. 관계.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그 가운데 이루어지는 관계 속에서 이루어가고자 하는 공의. 그냥 무조건 뭐 우리 너 좋고 나 좋고 행복하다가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을 목표로 하는 사람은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어요. 무엇이 옳은지, 옳은 거에 대해서 이뤄가려고 하는 것. 그 공의를 향해서 가는 것을 위해서 함께 어우러져 가는 건데요. 사실은 함께 어우러지기 어려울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일을 하다가 삶이 끊어질 때도 있어요. 같이 가던 것들이. 그렇지만 그 길을 향해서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그 길을 향해서 가다 보니까 질 때도 있고 또 해로움을 당할 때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죠.
근데 정말 중요한 길은 내가 다 가져갈게 하는 게 그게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오늘 하루하루는 그것을 향해서 가기 위한 날이에요. 오늘 하루는. 그래서 그것을 무엇을 심든지 오늘 심은 것은 내일의 결과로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 이기는 삶에 대해서, 진정한 이기는 삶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몇 구절만 가지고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하나님의 거룩한 길, 그 의로움의 길을 가기를 원하지만 왜 그 길을 다 버립니까? 뭐 아예 작정하고 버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부득불 그렇게 버리게 되는 것은 이익을 쫓아가다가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을 쫓아가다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일 뉴스에서 왜 그 훌륭하신 분들이 공부도 많이 했고 또 거기까지 올라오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신문 일면에 나오고 뉴스 일면에 나와서 다 사라져버리잖아요. 그냥 한 방에 다 끝나버려요. 그 이유는 뭘까? 앞에 있는 이득만이 자기의 옳은 것인 줄 알고 그것만 추구하다가 그게 이기는 건 줄 알고 있다가 말, 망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지혜롭지 못한 거죠. 아무리 똑똑해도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 눈앞에 있는 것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을 망치지 않는 거죠. 자, 십오 절 말씀해 보세요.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당연히 즐거움이죠. 정의를 행하는 게 즐거움이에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오늘 하루하루가 즐거움의 삶이에요. 물론 포기하기도 쉽고 열도 받고 괴롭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겠지만 그게 은혜로운 거죠. 그게. 아, 운동선수가 왜 운동하냐고 물어보세요. 여러분 운동선수 같이 운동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절대 못해요. 그 사람들은 보니까 가만히 있지를 않더라고. 예전에 국가대표 유도 선수들 운동하는 거, 일본 그 현지에 가서 이제 운동하는 걸 봤는데, 어, 그 승합차가 늦게 왔어요. 승합차가 한 십 분인가 이십 분인가 늦게 왔는데, 야, 그 이십 분 동안도 가만히 안 있더라고. 막 그냥 그 뛰고 갔다 오고 뭐 또 그 동료를 등에다 업고 막 뛰고 갔다 오고, 그래서 너무 이상하니까 이십 분 기다리는 거잖아요. 뭐 그거 그까짓 거 해봐야 훈련하는 동안 이십 분 기다리는 건데, 그래서 인터뷰를 했어요. 뭐 이렇게까지 하시냐고. 그랬더니, 아, 우리가 연습을 안 하면 첫 번째로는 자기가 알게 되고, 그리고 이틀이 지나고 나면 상대가 안다. 그럴 정도로 아주 치열하게 살아요. 얼마나 땀을 비지땀같이 흘리고 막 씩씩대고 그 스무 살밖에 안 된 그 젊은 선수들이 말이죠.
그거 왜 합니까? 그 힘든 거 뭐하러 해요? 근데 그게 즐거움이야. 그들에겐 그게 기쁨이야. 의로운 사람에게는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게 즐거움이야. 그게 즐거움이야. 땀 뻘뻘 나고 힘든 것보다도 더 힘들어. 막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많이 겪겠지만 그래도 그 길을 향하는 게 기쁨이에요. 그런데 죄인들에게는 패망을 향해서 가는 거죠. 죄인들은 패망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잠언 십 장의 말씀인데, 우리가 이전에 봤던 말씀인데 이렇게 써 있어요. 조금 설명을 잘 해놨는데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명철한 자는 지혜로움, 하나님의 선하심, 그 의로움으로 인하여 기쁨을 얻는다 얘기예요. 그러나 미련한 자는 그냥 낙을 행악하는 걸로만 낙을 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 절 말씀에 삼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 이렇게 얘기해요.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일을 행하신 그 시간 시간들이 주님께는 배부른 시간, 행복한 시간. 우리도 행복하길 바랍니다. 밥 먹기 전에 배고픈데 <laughs> 밥 먹기 전에 배고픈데 어, 그거는 육신의 배고픔이지 진짜 우리의 배고픔과 배부름은 공의에 있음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붙을 수 있길 바라요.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잘 설명한 게 잠언 십 장 이십구 절 말씀 하나 더 볼게요. 그거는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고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길을 가는 것을 그들은 원치 않아요. 그러니까 멸망의 길로 끝없이 가요. 패망의 길로 끝없이 가요. 자기는 안 그렇다고 보이겠지만 더 안전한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 길로 갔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우리에게 선한 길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 안전한 길로 가는 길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일의 결국을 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십팔 절로 돌아와서 보니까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악인들을 속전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의로운 자들을 높이 들어 쓰신다 이 얘기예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누굽니까? 대표적인 케이스는 어, 에스더서에서 나오는 모르드개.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그 악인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쳤다 그랬어요. 원래는 모르드개가 거기에 달렸어야 돼. 악한 자의 간계와 그 힘과 노력으로 선한 것을 이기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모르드개가 오히려 구원을 얻고 거기에 하만이 달리고 말았어요. 사람들을 속이고 우리 서민들을 속였던 많은 그 욕심꾸러기들이 다 뉴스에 나왔어요. 그랬더니 국민들의 분노가 조금 사그라들었어요. 사그라들었을까? 글쎄 모르겠어요. 시간이 흘러갔으니까 그것도 어느 날 또 시간 가고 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지만 참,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 걸 보면 아, 돈 많이 벌려고 너무 노력할 거 없다. 돈 많이 버는 사람은 저런 사람들이 돈 벌려고 하는 거겠지. 내가 굳이 막 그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못난 인간들처럼 저렇게 되, 되려고 할까? 결국에는 죄가 죄를 쫓아가요. 죄가 죄를. 방금 전에도 제가 잠깐 어떤 분한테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게 됐는데 속상한 얘기를 하나 듣게 됐어요. 개인적으로 속상한 얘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교회적인, 교회의 공의적인 부분에 있어서 속상한 얘기를 잠깐 듣게 됐는데, 우리 교계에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그렇지만 제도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방법을 통해서 in my pocket을 잘 했다는 얘기인데, 그거가 in my pocket 해가지고 즐겁고 행복하게 그냥 끝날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행악하는 자의 즐거움이 왜 죄일까? 거기에서 내가 뭔가 더 이윤을 얻고 이득을 얻으니까 그는 기쁘겠지. 내가 이렇게 똑똑해가지고 법도 잘 피해가면서 이렇게 얻었다. 그렇게 하겠지. 그렇지만 그 길을 잠언 말씀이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그 길은 패망의 길이다. 그건 망하는 길이다. 망하는 길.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마치 하만을 장대에다 단 것처럼 그들을 장대에 달아서 하나님의 진노를 거기에 퍼부으시는 거죠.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아, 얼마나 감사합니까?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 생명도 얻고 공의도 얻고 영광도 얻는다. 그 길을 향해서 가는 자는. 자, 또 이기는 자는 진짜 이기는 자의 모습, 공의와 정의를 향해서 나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기는 자입니다. 그 얘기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이미 승리한 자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사람은 그 사람은 이미 승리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비록 겉으로 보기에 전쟁을 한다 할지라도 전쟁터에서 삶의 여러 가지 경쟁 사회 속에서, 이 엄청나게 경쟁 사회잖아요. 사실 저도 목사로서 목사님들하고 경쟁하는 사람이었었어요. 많은 목사님들과의 경쟁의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 부목사로서 있을 때 제가 이제 저희 동기들 중에서는 제가 구십구 회 졸업인데, 총신대학원 구십구 회 졸업인데, 저희가 아마 한 엠디비만 하면 한 사백 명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목사님들 중에서 뭐 장학금 받고 서울대, 연고대 막 그 출신들도 많은데 제가 유학 일 호로 나갔어요. 저한테 연락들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어? 저 인간이 어떻게 하고 있나 궁금한가 봐. 자주 연락도 오고 그랬는데 산에 올라오니까 아무도 연락을 안 해. 너는 경장생대가 아니니까. <laughs> 어? 어디 목사 어디 교회 갔는지, 또 친구 목사 어디에 또 들어갔는지, 그러면 그냥 그게 그냥 가슴에 남아. 그냥 아유 쟤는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갔을까 궁금도 하고 고민도 되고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러지. 사실 솔직한 얘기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보면 목사로서 더 빨리 담임도 나가고 더 빨리 안정적인 삶을 살고, 아니 직장 생활하는 사람도 더 빨리 승진도 하고 막 돈도 막 승승장구하고, 아 세상에서 그냥 어떻게 정말 저렇게 잘 살았는지, 남편도 그냥 끼깔나게 잘, 잘 사는 어? 남편을 만나가지고 사위도 어떻게 저렇게 잘 얻었어. 아유 진짜 다, 다 부럽고 그게 다 이기는 것 같이 보이지. 그게 이기는 게 아니고 오늘 내가 비록 부족하지만 오늘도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라고. 자, 삼십 절 말씀해 보세요. 왜 그런지에 대한 근거가 삼십 절에 있으니까 저는 이 삼십 절을 그렇게 풀어낸 거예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그렇죠. 여호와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기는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는 거야. 모두 어떤 것으로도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은. 왜냐하면 하나님이 최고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사람이 경영할지라도, 사람이 경영할지라도 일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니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언제 끝나는 거냐? 주님 오실 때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벌써부터 마음에 뭐 내 딸은 어떻게 될 건가, 내 아들은 어떻게 될 건가, 저놈의 자식은 어떻게 될 건가, 이놈의 자식은 어떻게 될 건가 하지 마세요. 지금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지금 중요한 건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 염려를 이제는 붙들어 매셔.
염려 어떻게 하라고요? 붙들어 매셔. 붙들어 매시고, 염려는 내가 가지고 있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면 이미 승리의 엘리베이터를 탄 거예요. 이미 에스컬레이터를 탄 거예요. 아유, 진짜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봤으니까 내가 느끼는 거예요. 진짜로. 하나님이 다 이기더라고. 하나님이 다 이겨요. 예. 진짜예요. 우리 하나로교회가 사기 맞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 거기 그 건축주 사기, 사기쳤던 그 사람이 우리는 이제 재판에 넣어가지고 이제 꼭 뺏으려고, 우리 그 계약금이 이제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 뺏으려고 막 그때 재판할 때, 아, 이 사모님이, 이 어머니가, 아줌마가, 이 조그만 아줌마가 겁이 하나도 없어. 계속 달려드는 거야. 보통 이게 그, 여러분 그런 거 하나 날라오면은 이렇게 뭐 법원에 가지고 이렇게 날라, 날라온 적 있으세요, 여러분? 날라오면요, 막 부들부들 떨려요. 막 무서워가지고. 우한, 우한 청심환 먹어야 돼. 무서워가지고. 그런데 뭐 열 개, 이십 개 날라와라 하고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이 너무 놀라워가지고 자기가, 자기도 좀 높은 사람들 좀 많이 아는데, 아줌마, 높은 사람 좀 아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나 진짜 높은 사람 알죠? 역시 우리 어머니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진짜 높은 사람 누굴까요? 그렇지. 하나님 의지하니까 무조건 고해요. 그냥 그렇게 하고 이기고 나가는 거야. 하나님이 이기, 의지하는 사람은요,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은 어, 비록 기생으로 살았지만 기생 라합입니다. 기생 라합은 하나님의 그 이기심을 편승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곳에 내가 있으면 그냥 안전한 거예요. 제가 왜 소중한 사람들 왔을까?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거든. 여기 들어와서 그냥 같이 사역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거기 안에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렇게 서는 게 행복한 일이구나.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미련한 사람은 누구냐? 다윗을 조롱했었던 나발 같은 사람이에요. 부자죠, 부자. 교만하여서 막 다윗을 욕하고 그랬었습니다. <laughs> 죽을 뻔했지, 나발은. 자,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맞아요. 사람을 구분할 때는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그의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세운 다윗을 반대했기 때문에 그는 누굴 상대한 거냐? 사실은 나발은. 나발은 누굴 상대한 거냐? 하나님을 상대한 거예요. 다윗을 상대한 게 아니에요. 물론 다윗은 지금 자기 눈에 봤을 때 불량배지. 나발이 자기 눈에 봤을 때 지금 자기는 불량배예요, 불량배. 근데 다윗은 지금 도망다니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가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상대한 거지. 압살롬이 아무리 나라를 다 뒤집어 엎고 다윗을 몰아냈어도 다윗을 몰아낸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결국엔 누가 이기냐? 하나님이 이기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고 마칩시다. 시작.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그렇습니다. 마침내 이기는 역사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의 승리를 붙드는 사람은 오늘 이미 승리했음을 아는 사람이다. 이게 제 해석이에요. 삼십 절 말씀부터의 말씀에 제 해석. 지혜로도 모략으로도 그 어떠한 것으로도 여호와는 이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최고의 승리, 이기는 건 뭐냐? 당연히 공의를 향해서 가는 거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편승되어져 있는 사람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이미 이긴 줄로 믿습니다. 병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잖아요. 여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로 가득하잖아요. 소중한 사람들 서울역센터 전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들이에요. 거기는 하나님이 기도만 하면 다 들어주는 노숙인들이야, 노숙인들. 근데 그걸 공격하려고 그래? 서울시에서 막 공격하려고 했거든요. 하나님이 못 이기게 하시는 노터치. 그리고 거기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나 처음엔 약간 걱정도 됐었었는데, 야, 거기는요 코로나 검사 이 주마다 한 번씩 해야지 들어올 수 있는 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오히려 여기보다 더 안전해. 그리고 지금은 백신들을 또 다 맞았어. 노숙인들이 육십오 세가 다 웬만하면 넘으니까 또 백신들을 또 다 맞았어. 그것도 다 조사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명단도 다 갖고 있는 예배자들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노숙인들이 나보다 낫다. 어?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게 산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지키시는지, 어떻게 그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사랑하시는지. 예. 근데 그 사람들을 막 밟으려고 그래요? 아이고야, 누구랑 싸우는 거냐? 하나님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런 망령된 일은 여러분 꿈도 꾸지 마시고 오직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 위해서는 편법이 아니라 온전히 이 거룩한 길 위에서 그냥 정도로 가는 것이 이기는 겁니다. 그 길 위에서 다 승리하시길 바라고, 오늘 내가 다 복을 못 받아도요, 내가 보니까요 자녀의 때라도 다 복을 주셔요. 무조건. 그때 받지 못한 거는 하나님이 자녀의 때라도 다 주셔. 제가 개런티 할게요. 개런티. 음. 하나님이 미안해서라도 다 주시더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